자, 금요일 한 문제 또 풀어보죠. 등기법이네요. 자, 거래가액을 실행할 때, 거래가액 등기 실행할 때 매매 목록이 들어왔대. 자, 매매 목록이 들어왔으면, 자, 갑구 권리자 기타 사항란에 목록 번호를 쓰면 됩니다. 거래가액은 안 써도 돼요. 그죠? 목록이 들어왔으니까. 그럼 목록에 따로 써 있겠지. 그럼 목록을 떼어보면 된단 말이에요. 목록에다가 일 번 부동산, 이 번 부동산 얼마 이렇게 써 있다니까. 그래서 갑구에는 거래가액은 안 쓰고 목록 번호만 알려주면 돼. 자, 두 번째, 매매 등기 원인이 매매래요. 매매. 그죠? 원인 증서로 판결 조정조서, 자, 계약서가 아니래. 그럼 거래가액 등기를 하지 않는다. 그럼 법 규정상 매매 계약서가 들어갈 때만 해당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판결 경매 뭐 이럴 때는 거래가액 등기하지 않는다. 그죠? 예. 매매 계약서일 때만. 자, 다음 합유 등기를 할 때 합유자 이름을 씁니다. 지분은 안 씁니다. 자, 합유자의 뜻만 쓰는 거죠. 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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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유 이렇게만 쓰는 거죠. 그래서 지분을 쓰지 않습니다. 지분을 쓰는 건 공유 지분일 때 쓰는 거예요. 합유자 중 일 인이 다른 합유자 전원의 동의를 얻으면 지분 처분이 됩니다. 민법상 가능해요. 근데 지분 등기가 안 되잖아요. 그럼 그 지분 등기가 안 되는데 이전 등기 못 하지. 합유 지분은 등기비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전 등기를 못 하고요. 합유 명인 변경, 합유 명의인 변경 등기 이렇게 됩니다. 명인, 사람을 바꾸는, 사람을 교체하는 형식으로 등기를 하지 절차상 지분 이전 등기는 공유일 때만 하는 거예요. 합유일 때는 지분 이전이 안 됩니다. 전원 동의 얻어서 지분 처분이 민법상은 가능하지만 등기 형식은 명인 변경으로 해야 된다. 지분 이전 등기 못한다. 자, 다음 신탁재산의 관리처분 멸실. 자, 그래서 신탁등기죠. 자, 신탁등기는 수탁자 단독이에요. 위탁자, 수탁자 공동이 아니라 수탁자 단독. 신탁은 수탁자 단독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옳은 것은 저 이 번만 옳은 지문이 되겠네요. 자, 오늘 한 문제 풀어봤습니다.